음, 이게 한 개세요? 불만이세요?
방금 제 눈 찔렀어요.
아, 그래요?
아! 얘들아 놀라지 마.
구역에 십팔 시 십일 호차에서 십팔 호차.
아니야, 이제 내릴 거야. 아니야. 어, 고생했어. 어, 고생했어. <laughs> 눈이 잔뜩 삐졌어. 지금 포항 도착했고, 어, 왜 이렇게 추워? 언니 집에 오늘 가는 거여가지고 하룻밤 묵을 거거든요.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거 뭐냐고! 바람이 미쳤어! 진짜 미쳤다, 바람. 포항 세다. 뭐야?
안녕하세요. Welcome drink. Welcome drink.
나 드링크인가요?
네. Welcome drink.
들어가도 되는지.
아이고야.
너무 좋다, 여기. 여기 되게 쾌적하다. 우리 여기서 오늘 한 일주일 정도 묵어도 될 것 같아.
여러분. 오, 일주일.
<laughs> 어.
어, 즐겨, 즐겨, 즐겨. 예, 즐겨. 어, 어떻게 차갔나 봐.
어. 음, 마려워서, 마려웠어.
자, 우선 손부터 씻으셔야 돼요.
밑에 있는 보자.
어.
아!
손 한번 씻으시고.
네네네.
자, 김 너무 맛있죠?
이빨에 약간 김 낀 것 같은데?
안 꼈어, 안 꼈어.
어, 언니 눈이 하트야.
어, 맞지? 눈이 하트예요.
눈이 하트야.
늘이농을 위해 준비했어요. 뿅!
어머, 세상에나.
보여요? 눈 작아 잘 안 보이죠? 피부에. 자, 여기는 거실이고요. 여기는 늘이농이 오늘 하루 자고 가요.
진짜 넓다, 언니. 테스트 좀 해볼게.
오케이, 오케이.
음, 푹신해.
이거 진짜 비싼 침대 당근마켓 산 거거든요.
아, 중고로다가.
진짜 비싼 침대. 제가 당근마켓에서 득템한 거거든요.
음, 괜찮다. <laughs> 여기도 완전 뭐가 이렇게 많다. 언니가 여기서 항상 화장하는구나.
좀 이따가 제가 늘이농 완전히 투다리 킹카로 만들어 볼게요.
<laughs> 왜 하필 두 달인 건지.
오빠 방도 구경시켜줄게요. 제 남자친구고요. 저희 오빠 방. 빠라바라바.
우와!
여기는 패션 크리에이터 권순돌님 작업 공간이거든요.
<laughs> 어. 나 봤어, 릴스에서 많이. 여기서 딱 여기, 여기서 이렇게 쓰셔가지고,
그쵸, 그쵸.
아, 맞아요.
샴푸 막 이렇게 하시고, 이렇게 막 이렇게, 이렇게 하시잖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아니, 포항이 인기가 너무 많더라고.
제가 어제 제가 어제부터 여러분 오시느라 다려놓은 옥수수.
아니, 근데 이런, 이런 거, 이런 것까지.
근데 진짜 맛있어.
아, 언니가 다른 거야, 직접?
아, 그치, 그치.
아, 직접? 어머, 진짜네.
맛 좋다.
응,
포항 물 좋네. 온 김에 소품 하나 이렇게 찍어 가야겠다. 응. 폰이 어떻게 찍을까?
디지털 되잖아.
어, 이런 식으로 여기 여기 여기.
한 번 더, 한 번 더.
언니 약간 살짝 가려져가지고 조금만 어, 오케이.
너무 재밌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들어보자.
언니가 몸만 오라고 그래가지고 그래서 진짜 몸만 왔지.
몸이랑 똥깔만 들고 왔어.
<laughs> 진짜 딱 이렇게 왔어, 이렇게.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럼 이거부터 입어보자.
오케이.
안녕하세요, 늘이농이에요.
안녕하세요, 전일이에요.
아이씨. 어때? 느낌 어때? 늦었?
짜릿해.
왜 이래요?
짜릿해.
뭔가 벌써 기분이 좋아지지 않아?
아니 실제로 실제로 이렇게 입고 다니는 게 너무 신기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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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데일리 룩. 내 데일리 룩이에요.
그러니까 언니 이게 데일리잖아.
근데 이렇게 입으면 뭔가
아, 지금 이미 재밌어. <laughs> 이미 내 모습이 너무 재밌어.
음. 이렇게 하고 출발하잖아?
응.
약간 입구에서부터 뭔가 재밌는 일이 벌어질 것 같아.
아니 사람들이 날 재밌어 할 것 같아.
봐봐, 이렇게 입잖아?
무슨 소리야 언니? 내 데일리. 여기. 그게 또 연, 일부러 지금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나은 것 같아. 내가 언니 주려고 이거 가져와가지고 잠옷 수여식. <laughs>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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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 너무 감사해요. 저 안 그래도 잠옷이 없어가지고. 너무 예쁘잖아. 미스팅 문 한번 입어볼게요.
어 세상에. 어떤지, 어떤지, 어떤지.
아, 우선 피부가 편안.
음.
이게 굉장히 어, 시원하고.
엄청 가볍지. 엄청나게 시원한 원단이세요. 그래가지고 이게 되게 가벼워가지고 입은 듯 안 입은 듯.
음, 너무 시원하고 어, 이걸 왜 이 겨울에 쓰는지 모르겠지만 <laughs> 어, 여름에 여름에 안 쓰고 왜 이 겨울에 쓰는지 모르겠지만 너무 음, 너무 많으니까 가지고 있다가 여름에 잘 입으면 될 것 같아요.
언니가 뭐 열이 많다고 해가지고. 이 귀걸이는 계속 이거 유지. 혹시 이 귀걸이는 계속 유지이신 거죠?
그죠, 그죠?
이거는 제가 너무 좋아하는 스타일이어가지고.
그런데 여기서 끝난 줄 알았죠?
아, 역시 함정이 있었어. 어머나, 어머 어머. 족쇄 아닌지 이거. 어머 세상에 언니.
예쁘죠? 완전 그 스캐버스, 스큐버스 같아.
이게 왜 집에 있는 거야?
예.
아니 이게 집에 왜 있냐고.
나 대게 먹으러 때 이거 쓰잖아, 알지?
응.
어, 너무 예뻐.
귀가 약간 떨어져 나갈 것 같으세요.
어, 그거 놀랬다.
여기 가졌? 아, 애를 가두면 어떡해.
어, 야, 미안. 야, 야, 미안해. 야, 미안해. 야, 미안해. 진짜 미안해.
아이고 착한 애가 짖었지.
어, 왜 자기를 왜 가뒀냐고.
시작.
약간 그거 같지 않아? 그 버스 손잡이? 버스에서 그냥 이거 잡고 있으면 될 것 같아. 언니 옷장 봐.
응. 제가 사실 패션에 일가견이 있어. <laughs> 이번 룩은 와이투케이. Just ten minutes 내가 시대. Just ten minutes 이 허리 룩으로 가보겠습니다. Let's go. 자, 야, 느낌 좋아.
충성.
근데 <laughs> 감각 없는 알지?
옷을 좀 못 입어 보여.
그러니까 자기 왁구랑 추구미가 다른 사람. 뭔지 알지?
어, 맞아, 맞아. 이거는 포즈 어떡하? 몰라.
이건 약간 힙합이어서 이렇게 아래로 아래로 어 걸스 힙합 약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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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으면서 이렇게 bumping bumping 이런 거 하고 어.
아, 이렇게? 아, 꼬만추? 아, 이 뭐, 이거 뭐야?
아. 아, 약간 이렇게 뭔가 힙합 약간 뭐 막 유땡 이런 거 쓰고 이거 이렇게 이렇게 해서 마른 몸 만들어서 이쪽 가슴 저쪽 가슴 그렇지 이렇게 좀 어.
아, 이렇게? 응.
막 이렇게 이렇게 퍼고 어.
퍼? 퍼?
아씨 큰일 났네.
어떻게 해? 이게 덕이야?
시작. 와, 아니면 아니면 아 뭐가 있지? 어, 어 그렇지 그렇지.
약간 이게 바지가랑이 잡고, 어, 어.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이렇게?
예.
약간 이렇게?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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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예. 땡겨 땡겨.
아, 이게 뭐냐고, 이게. 전일이로 변신하고 올게요. 네.
자, 가볼게요.
예쁘게 해주세요.
네.
괜찮아요? 네. 어때요?
지금 좋아요.
지금 괜찮아요?
딱이에요.
나 예뻐요?
지금이에요. 어, 지금이야.
아.
전일이가 아니라 양세찬 <laughs> 아니에요?
언니 숨이 많이, 응.
어, 느낌 좋아요.
블러셔 조금만 더 할까요? 조금만. 어.
어, 눈에 들어온 것 같아요. 전일이에요. <laughs>
박수, 박수 치고 뿌잉뿌잉. 알겠죠? 아, 그렇지.
지금 밥 먹으러 가요. 지금 시간이 두 시 이십사 분이 됐는데 이제 밥을 먹으러 가는 중이에요. <laughs> 너무 염소세요. <laughs> 염소. 북전 회타운. 영은 언니가 사주는 맛있는 밥 사주는 거 맞죠? <laughs>
오, 감사합니다.
뒤집어진다. 잘 먹겠습니다. 안녕, 맥스. 맥스랑 한이랑 엄청 잘 놀아.
이러다가 또 아니 놀래키는 이거 뭐지?
처음 봤어.
어, 안녕.
안녕하세요, 전일이에요.
전일이 만났어요. 너무 귀엽다, 우리 전일이. 어, 어떡해.
어, 저희 학교에서 제일 예쁜 언니예요. 언니랑 같이 릴스 찍는 시간 가져볼게요. Let's go.
Let's go. 이렇게 오늘 전일이랑 같이 촬영을 해봤는데요. 어떠세요? 저랑 촬영을 해본 소감이?
아, 우선 전교에서 진짜 제일 예쁜 언니랑 영상 같이 찍게 돼서 진짜 좋고, 어, 그 아린이가 그 질투할까봐 약간 걱정돼요. 그 아린이 양언니거든요.
아린이는 언제 온다니 정말.
그 아린이 그 어, 연락해볼게요.
<laughs> 여튼 우리 전일이 너무 예쁘게 봐주시고 많이 사랑해주세요.
화이팅!
고생했다 고생했다, 고생했어요, 고생했어요. 수고하셨습니다.
화장 지우고 올게요.
화장 지우고 오세요.
얍.
<laughs> 예뻐.
예쁘다고요?
예쁘다. 제가 로제 만들어 드릴게요.
이건 진짜 고소당할 것 같은데.
<laughs> 조금 위험 있으세요?
그냥 태순이 금발한 거잖아요, 이거.
귀여워. <laughs> 하나, 둘, 셋. 음! 연애 사업은 좀 잘 되고 계세요? <laughs> 급격하게 말이 없어지신 태섭씨. <laughs> 제가 고데기를 들었어요.
나는
제가 불 조절을 좀 잘 못해가지고요. 다 태우는 성격이라 조심하셔야 되고요. 대비하셔야 돼요.
뜬겁세로.
어, 뜬금새로, 뜬금새로 뜨거우실 수 있어요. 됐다.
이 정도 컬이면 돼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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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지 않아요?
네. 음, 이게 한 개세요. 불만이세요?
아니요, 그건 아니죠.
<laughs> 손이 많이 가는 스타일이시네요.
제가요?
<laughs> 네네네.
제, 제가요? 해, 하시긴, 하시긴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예쁘다.
감사합니다. 방금 제 눈 찔렀어요.
어. 아, 그래요?
아!
나는 그럼 이제 수염 그려야겠다.
누나, 그게 만나긴 해요?
어.
진짜요?
아, 나 근데 그, 이제, 최근에 전일이 언니, 그 다음 너.
그게 끝이잖아요.
응. <laughs> 그래, 나 친구 없다. 왜? 그래, 나 친구 없다. 안 돼. 내 닭강정. 내 닭강정. <laughs> 이런 쓰레기 저 이런 거 같아. 여기가 마을 같은 거? 응. 따라와, 따라와.
많지 않은데, 애기들이?
우후. 어떡해.
좋아, 좋아.
예쁘지? 어, 어.
여기잖아, 여기잖아.
내가 오른쪽으로 와야 되나?
Kiss face, kiss face, sense your phone 하면 되니까 제가
신기하게 저.
뭐예요?
일단 여기 먼저 찍을게요, 그러면. Kiss face, kiss face, sense your phone 먼저 찍고
나 너, 나 브루노 마스.
똑같이 하는 여자 그런
거기가 이쪽에서 아마 제가 이렇게 볼 거예요. 그렇게 가면 될 것 같아요.
나,
아파트 노래 할 때 그런 여자 아니야.
나 이거 수염 난 거야. 저녁이라서 수염 난 거야.
그림 그린 거 아니야.
아니야, 진짜 난 거야. <laughs>
거짓말.
아니야, 진짜 수염 난 거야.
아니!
맞아!
거짓말!
거짓말 아니야.
오는 거 보는 거 아닌 거 같아. 아니야.
예쁘지? 나 이거 그, 어, 너 그렇게까지 가까이.
아니, 여자로 해야죠. 이게 뭐예요?
나, 나 남자야. 여기 여자.
삼촌이 여자 역할 하기로 했는데.
여기 여자.
아, 왜 이렇게 했어요?
<laughs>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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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거예요.
귀여운 친구야. 알았어.
얘들아 놀라지 마.
나 놀라지 마. <laughs> 그냥 밤이 돼버렸어.
이, 이런 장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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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한 명은 위로 올라가고, 한 명은 아래에 있고.
음. 그런 건가?
부끄러워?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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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트. 어, 어, 어. Two, one. 윤수일의 아파트, 오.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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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트.
아니, 오빠. 이러지 않기로 했잖아.
꽃에는 원래 벌과 나비들이 모여들잖아.
어, 어, 어. 쌩얼인 줄 알았어.
민홍이는 오늘 그래봤자 개인인데 칠 단계 메이크업을 하고 나타났니? 내 구독자들이 뭐라는 줄 알아?
뭐래?
푸드 섹서.